찬송가 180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180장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9장 1절에서 오늘 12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9장 말씀, 우리 다 함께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원영원 권사님, 정본래 권사님, 조광래 권사님, 박복희 장로님, 송정원 권사님, 이진수 권사님, 조분순 권사님, 박성규 장로님, 최경임 권사님, 오현옥 권사님, 문춘식 권사님, 안일기 권사님, 손정숙 권사님, 김희촌 장로님, 유일순 권사님, 변진영 권사님, 양순례 권사님, 홍선임 권사님, 한은자 권사님, 선승현 장로님, 두순자 권사님 함께 하시고 계시네요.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팔 재앙, 넷째 나팔 재앙까지 봤었죠. 그래서 넷째 나팔 재앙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독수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경고하셨었죠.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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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로다. 남은 나팔이 여섯, 다섯, 여섯, 일곱째까지 나팔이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세 나팔 재앙이 더 남았는데 이것이 전부 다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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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더 그렇게 독수리를 이용하셔서 하나님이 경고하셨었던 이유는 첫 번째부터 넷째 나팔까지는 주로 이제 사람을 직접적으로 치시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자연 환경을 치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간접적으로 피해가 오도록 그렇게 하셨었죠. 이유는 인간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기 위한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오늘부터는 이제 다섯째 나팔 재앙, 여섯째 나팔 재앙, 일곱째 나팔 재앙까지 쭉 가게 되어지는데 오늘은 이제 시간 관계상 한 다섯째 나팔까지만 볼 거고요. 자, 이 다섯째 나팔부터는 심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재앙이 직접적으로 인간에게 오기 때문에 그래요. 자, 먼저 우리 9장 1절 말씀 볼까요? 1절 시작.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아멘. 자, 하늘에서 떨어진 별. 지난번에 제가 넷째 나팔 재앙까지 말씀드리면서 8장에서 그랬었죠. 8장 10절에 셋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강들의 3분의 1 여러 물샘에 떨어졌다 그랬어요. 그래서 세대주의자들은 해석을 할 때 이 큰 별이 바로 타락한 천사다. 그리고 그 타락한 천사가 물들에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상징적으로 물들, 하나님의 영생의 물이 흘러나오는 장소, 물샘, 그곳이 어디냐? 강단이다. 그렇게 해서 그곳을 오염시켜서 거짓 목회자, 잘못된 목회자, 사이비 이단 목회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현혹시키고 결국에는 쓴물을 만들게 한다. 그렇게 해석을 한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그 8장 10절의 해석은 그렇게 보면 안 된다 그랬죠. 왜냐하면 다른 것들은 다 자연 만물에 대한 재앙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상징적으로 보여지게 되어지면서 이것을 거짓 목자들을 만들어내는 사탄의 궤계로 해석을 한다. 너무 이제 생뚱맞은 해석이라는 거죠. 그래서 문맥상 맞지 않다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의 지금 이 9장 1절에서 등장하고 있는 이 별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별을 과연 나쁘게 볼 거냐, 나쁜 별이라고 볼 거냐, 그렇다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뭐 사탄 정도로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세대주의자들이 해석하는 것이 다 틀렸다, 뭐 그렇게 바라볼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그렇다고 아예 나쁜 존재냐라고 볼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천사들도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어떻게 하죠? 세상에 재앙을 가져다 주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유월절 때 출애굽기 할 때 10가지 재앙이 내릴 때 그 10 재앙을 누가 끌고 왔습니까? 하나님의 종들, 천사들이 재앙을 몰고 왔죠. 그래서 인간에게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피해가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별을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수행하는 천사로 볼 거냐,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천사로 볼 거냐, 아니면 사탄의 역할을 하는 자로 볼 거냐. 자, 그런데 제가 늘 언제나 그랬잖아요. 요한계시록을 해석을 할 때 잘 모르겠으면 그냥 question mark를 달아놓고 잘 모르겠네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나중에 요한계시록을 천천히 풀어보다 보면 앞에 것에서 이거 내가 무엇인지 확실히 결론 못 내렸다라고 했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욕심내지 말고 괜히 어설프게 내 멋대로 해석하지 말고 내버려 두자는 것이죠. 자, 어찌됐든 이 별이 떨어지니까 분명한 것은 그가 무엇을 가졌느냐? 무저갱의 열쇠를 가졌더라 그랬어요. 무저갱, 무 없을 무, 저 바닥이 없다. 그러니까 저기 밑바닥이 없는 갱, 어떻게 보면 감옥이다, 이렇게 본 거죠. 자, 이게 이제 해석하기 애매해요. 어떤 무저갱이라고 하는 단어는 성경에서는, 구약에서는 안 나와요. 신약에 와서 이제 무저갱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계시록에서는 헬라어 성경에서는 아비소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이 아비소스라고 하는 단어는 말 그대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닥이 없는 깊은 수렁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이것을 이제 지옥의 의미 정도로 해석을 합니다. 저는 이제 무엇이라고 볼까? 바닥이 없이 깊은 수렁이라고 하는 의미로 이 무저갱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그것을 딱 꼭 집어서 지옥이다 뭐 이렇게 바라볼 수는 또 없는 게, 여러분 우리가 보통 지옥의 특징하면 벌써 딱 성경이 구약이든 신약이든 공통적으로 내비치는 이미지가 뭐가 있습니까? 불구덩이죠, 불구덩이. 그죠? 뜨겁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뜨겁다라는 개념은 없잖아요. 근데 이게 뭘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해석을 하기를 누가복음에 보면 나사로와 부자가 죽어서 이제 각각 다른 곳을 가죠. 그래서 부자는 죽어서 지옥에 가고, 그리고 나사로는 죽어서 아브라함 품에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부자가 저 하늘을 보고 있죠. 아브라함 품에 있는 거지 나사로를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뜨거우니까 갈증이 나고 그러니까 내게 물을 좀 주게 하소서 그렇게 이제 소리치죠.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뭐라 그래요? 너하고 우리 사이에는 깊은 수렁이 있어서 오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저는 아마 이것이 무저갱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깊은 수렁이다, 바닥이 없다. 그리고 천국과 지옥의 그 경계를 명확하게 해주는 곳이다. 그래서 저는 이제 무저갱이 아마 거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그래서 해석하기 애매해서 우리 새번역 성경에서는 아예 헬라어 원문을 갖다 써줬어요. 그냥 아비소스 이렇게 써줬어요. 그리고 이제 각주를 달았죠. 그래서 뜻으로는 바닥이 없는 무저갱이다, 깊은 수렁이다, 그렇게 뜻을 써줬습니다. 어찌됐든 이것이 이제 지옥을 의미할 수도 있고 천국과 지옥의 그 경계 쪽에서 지옥 쪽에 있는 깊은 수렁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곳에 무저갱에 집어넣을 수 있는 뭘 가졌대요? 열쇠를 가졌대요. 이 존재가. 자, 2절에서 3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무저갱에 뚜껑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출구를 열었더니 연기가 올라오는데 그 연기로 인해서 어두워진다. 출애굽기 10가지 재앙 중에 흑암 재앙처럼 캄캄해지는, 어두워지는 재앙하고 비슷하죠. 어두워진다 그랬어요. 또 3절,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전갈에게 쏘여보신 분은 없죠? 그렇죠? 저도 뭐 전갈에게 쏘여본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사막에서의 전갈은 맹독성이죠. 쏘여서 사람의 생명이 죽는 위태한 그런 정도의 독을 가진 전갈독도 있는데, 어찌됐든 전갈독은 쏘이면 특징이 뭐냐? 굉장한 통증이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아프다는 것이죠. 자, 전갈의 권세를 가졌다.
굉장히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권세를 가진 존재다라고 하는 거예요. 황충이다 그랬는데 원문 성경에서는 아크리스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 메뚜기입니다. 그냥 메뚜기. 그러면 황충이라고 하는 것은 아, 메뚜기구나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면 되죠. 자, 그런데 이 메뚜기가 굉장히 사람의 전갈같이 쏘는 그런 힘이 있어서 사람을 굉장히 고통스럽게 하는 권세를 받았대요. 나중에 이제 6절에 보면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그랬어요. 이게 굉장한 고통이긴 한데 사람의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권세를 가진 존재는 아니에요. 그래서 고통스럽게만 한다는 것이죠. 자, 4절에서 우리 6절, 4절에서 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나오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이 괴롭게 하는 특징은 뭐냐? 땅의 수풀들은 해하지 못해요. 그리고 오직 누구만 해야 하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 다시 말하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일반 사람들을 괴롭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5달 동안 진행되는데 얼마나 괴로운지 전갈에게 쏘인 것 같은 그런 고통을 그들에게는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전갈에게 쏘인 고통, 뭐 어마어마하죠. 죽지는 않는데 굉장한 고통이고 사경을 헤매는 듯한 그런 고통 가운데 처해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 이 정도의 고통을 우리가 못 겪어봤으니까 모르겠지만 정말 이 정도의 고통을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5개월 동안 내내 겪는다. 그러면 아마 사람 죽고 싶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한대요? 죽고자 하는 것을 구한다 그랬어요. 죽고는 싶지만 죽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요한계시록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황충이 도대체 뭐냐라고 할 때 7절 이하에 이제 그 설명을 합니다. 7절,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랬어요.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그랬어요.
이제 하나의 기법인데, 여러분 이제 영화 촬영을 할 때 이제 처음에는 이제 멀리서 줌 아웃해서 이렇게 쭉 비추죠. 그래서 멀리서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것이 점점 점점 초점을 당겨서 이제 클로즈업을 하죠. 점점 점점 가까이 이렇게 보죠. 그러면 멀리 있을 때는 어떤 형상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겠다가 점점 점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점점 이제 그것이 무엇인지 도드라지게 보여지죠. 아까 제가 생각할 때는 연기 가운데에서 이 황충이 올라와서 사람들을 이렇게 괴롭게 한다 그랬는데 메뚜기의 떼를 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요한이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되어질 때 본 환상은 처음에서는 멀리서부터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메뚜기 떼 같다라고 본 거죠. 근데 점점 점점 이제 클로즈업해서 가까이 가서 보니까 이제 그 구체적인 형상들이 쭉 보이기 시작하죠. 근데 뭐라고 딱 단정 지을 수는 없으니까 요한도 보이는 대로만 그냥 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전쟁을 위해서 준비한 말들 같다 그랬어요. 아주 그 무서운 기병대 같은, 떼로 다니는 기병대 같은 그런 모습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에 금 같은 관을 썼어요. 그리고 얼굴은 사람 얼굴 같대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존재는 아마 대규모의 어떤 무기 체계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형상은 사람 얼굴 같은 형상도 있고 그랬어요. 그리고 8절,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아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사자의 이빨 같은 무시무시한 이빨 같은 것을 가지고 있는 존재고, 그래서 이빨이라고 하는 것은 물어뜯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사람을 물어뜯어서 괴롭게 하는 존재인 거죠. 그리고 여자의 머리털 같은 긴 갈퀴 같은 머리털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했어요. 또 9절, 또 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철 호심경, 호심경이라고 하는 것이 흉갑이거든요. 가슴 흉갑. 근데 그 철로 된 흉갑 같은 것들에 둘러싸여져 있다. 그러면서 날개들이 있는데 날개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 같아요. 아마 이것을 제일 잘 현대적으로 묘사한 거는 뭘까? 저는 헬리콥터 같아요. 날개잖아요. 그죠? 프로펠러라고 하는 것이 날개잖아요. 그러니까 날개긴 날개인데 철 흉갑으로 둘러져 있어요. 뭐 헬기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무시무시하게 생긴 어떤 철로 되어져 있는 그런 존재잖아요. 그러면서 소리는 전쟁터로 달려가는 말들 소리 같잖아요. 꼭. 그죠? 아마 그런 것을 보지 않았을까. 그리고 10절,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헬리콥터에서 공격 헬기에서 여러분 미사일 같은 거 쏘죠. 또 꼬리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이 헬기 뒷부분에. 이걸 아마 처음 봤다라고 한다면 아마 요한이 이렇게까지밖에 묘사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나 분명히 요한계시록은 이게 분명 뭐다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러면 거기까지만 보는 거예요. 자, 사람들을 해할 5달 동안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랬어요. 11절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그랬어요. 자, 그들에게 왕이 있어요. 그들을 지휘하는 왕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저갱의 사자래요. 지옥의 사자래요. 자, 그리고 히브리어 헬라어로 아예 친절하게 다 써줬어요. 아바돈, 헬라어로는 아볼루온이라고 했어요. 사실은 이게 뭐냐면 아폴로 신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들이 이 왕이 무엇을 자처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아폴로 신의 대리자다라고 하는 것을 자처하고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뭐 네로 황제라든가 아니면 도미티안 황제라든가 이런 존재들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피력을 할 때 내가 바로 아폴로 신의 현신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추측을 하면 이 황충이라고 하는 것은 대규모의 어떤 무기 체계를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무시무시한 아주 모습을 하고 있고, 또 그 지휘하는 왕이 있는데 무저갱의 열쇠를 가진 존재인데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은 없지만 인침받지 않은 일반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권세는 가진 존재다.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는 아폴로 신의 현신임을 자처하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12절 같이 읽죠. 시작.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그랬어요. 요한이 이 광경을 봤을 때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 보는 형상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굉장히 괴롭게 하는 권세를 가졌고, 그리고 이것이 직접적으로 사람을 공격하는, 사람을 해하는 어떤 그런 권세인데, 이전에 바라보지 못했었던 그런 무시무시한 그런 고통을 주는 존재고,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주는 고통을 주는 존재고, 그러다 보니까 요한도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공포심에 휩싸였지 않을까. 그런데 그 정도 공포심으로 끝날 정도가 아니다. 첫째 화, 이제 남은 세 나팔의 재앙 가운데에서 첫 번째가 이제 지났을 뿐이다 라고 하면서 아직까지 둘이 더 남았다 라고 천사가 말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제 여기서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와, 이 정도의 고통이 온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살아남을까? 어떻게 우리는 이 위기를 이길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걱정하잖아요. 근데 곳곳에 하나님이 수위 조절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황충이라고 하는 존재가 누구만 공격한대요? 하나님의 인맞지 않은 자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맞은 자들, 우리들은, 구원받은 우리들은 이 고통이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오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다만 걱정할 이유는 한 가지 있어요. 뭡니까? 인맞지 않은 자들이 이런 고통을 겪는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 주변 사람들 가운데서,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그들이 구원받지 못하게 되어지고 마지막 때가 되어졌을 때 이런 고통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 그 고통을 우리가 지켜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 이거 굉장히 힘들 거죠. 자, 그러니까 어쨌든 그 상황이 되기 전까지 우리는 빨리 전도를 하고 그들이 구원의 영역 안으로 하나님의 입맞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 어찌됐든 하나님이 조율하고 계세요. 그죠? 분명한 경계가 있어요. 하나님의 인맞지 않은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또 수위 조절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 생명을 해할 수 있는 권세는 없어요. 괴롭게만 하는 고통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도 죽는 게 더 나을 정도로 고통스러운 고통이니까 이거 겪어도 괜찮다 이렇게 말할 수 없죠. 이런 일들을 웬만하면 겪지 말아야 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신다 라고 하는 의미에는 세상의 모든 재앙까지도 하나님이 조율하고 계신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의미죠. 우리가 아무리 괴롭고 고통스러운 시절을 건너간다 할지라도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도 말하듯이 아무리 대규모로 큰 재앙이 사람들에게 닥쳐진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또 살 수 있는 방도 또한 분명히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 이 재앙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극심한 고통의 첫째 화가 지나갔을 뿐이고, 그러니까 다음번에 벌어질 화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상상 이상의 무시무시한 괴로움을 우리에게 갖다 줄까 걱정은 되긴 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셔요? 그 모든 과정 가운데에서도 당신의 성도들을 지켜내고 계시다.
우리가 아까 찬송 불렀잖아요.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내가 잔치 참여하겠네. 마지막 때는 굉장한 재앙이 있지만 하나님의 이 나팔들은 전부 다 뭡니까? 하나님의 종들을 향한, 하나님의 인맞은 자들을 향한 신호라고 하는 것이죠. 이 신호에 따라서 나팔 불 때 하나님께서 나의 이름을 부르시고 인맞은 나의 이름을 부르시고 나를 하나님께서 구원의 잔치에 참여하게 하실 것이다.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괴롭고 힘들고 또 어렵고 하는 그런 재앙 같은 수준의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팔의 신호를 따라서 하나님의 종들을 다 컨트롤하시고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고, 아무리 세상에 종말이 왔다라고 할지라도 이단들이 기승을 부리고 땅 다 팔고 집 다 팔고 다 우리 비문화권으로 선교 가자, 그래서 거기서 예비처에서 우리 살자, 거기서 우리 살아서 주님을 맞이하자, 그렇게 다 유혹한다 할지라도 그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사과나무를 심겠다라고 하는 말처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끝까지 그 나팔 신호를 따라서 두려워하지 않고 현혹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낼 것이다 라고 하는 결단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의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날 이단들이 나타나서 예비처를 운운하며 그곳은 비문화권이고 선교지다라고 하면서 그곳으로 우리가 가서 땅도 팔고 집도 팔고 전 재산을 다 함께 초대교회 때처럼 다 모아서 우리 함께 신앙촌을 형성하자고 현혹하는 무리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과정 가운데에서 정말 비인간적이고 비인격적인 타작마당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명목하에 수많은 폭력과 권력의 남용이 또한 이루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러한 현혹에 넘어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그곳이 만약 순교자의 영광을 우리에게 안겨주신 자리라고 한다면 담대한 믿음으로 그것을 감당해낼 수 있는 믿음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요한처럼 또 다른 사명이 있으셔서 우리를 생명을 연장케 하신다면 또한 그 자리에서 우리의 사명을 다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의 종들을 하나님께서는 다스리시고 조율하시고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늘 잊지 않게 하시고 어떤 자리에서든지 담대한 믿음으로 상황을 맞닥뜨릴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입맞은 우리 성도님들 절대로 현혹되지 마시고 나팔 불 때 주님이 내 이름 부르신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의 자리에서 기도하시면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다.